안녕하세요. 잡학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남성들이 여성의 마음을 이해하는 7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방법들을 알면 상대방의 심리를 파악하고 올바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연애를 배우지 않은 일반 남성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갈 수 있어요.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영상을 보고 그대로 실천하면 무의식적으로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첫 번째, 여성이 주는 신호 파악하기. 여성들은 무의식적으로 신호를 보낼 때가 많아요. 예를 들어 자꾸 눈을 맞추거나 웃음을 짓는다면 이는 관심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깊이 생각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접근해 보세요. 두 번째, 진심 어린 대화 나누기. 진심 어린 대화는 감정적 교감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진심으로 공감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더욱 깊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어요. 세 번째, 매너와 배려심 발휘하기. 매너와 배려심은 좋은 인상을 남기는데 필수적입니다. 문을 열어주거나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작은 행동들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죠. 네 번째, 유머 감각 발휘하기. 적절한 유머 감각은 긴장을 풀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과하지 않게 자연스러운 유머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해요. 다섯 번째, 관심사 공유하기. 상대방의 관심사를 알고 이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는 것은 공감을 형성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좋아하는 음악이나 영화에 대해 이야기해보세요. 여섯 번째, 외모 관리하기. 깔끔하고 매력적인 외모는 첫인상을 좌우합니다. 꾸준한 운동과 적절한 스타일링으로 자신의 매력을 극대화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목표와 비전 제시하기. 자신의 목표와 비전을 제시하는 것은 신뢰와 매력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계획을 공유하면 상대방도 당신에게 끌릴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진정한 매력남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갔습니다. 행동하는 소수의 라이벌들 중에서도 여러분은 더욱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연애는 처음이 가장 어렵지만 이 방법을 계속 실천하면 연애로 고민할 일이 없어질 거예요. 혹시 지금 여러분의 매력적인 행동이 맞는지 고민하고 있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시점에서 여러분은 이미 매력적인 방법을 실천하고 있는 거예요.
매력적인 남자가 되기 위한 노력은 처음엔 힘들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제 학생들 중에는 50대에 힘든 이혼을 겪고 요리 교실에서 만난 20살 어린 여성과 사귀고 있는 분도 있어요. 30대에 소통이 어려워 2차원 세계에 빠져있던 남성도 지금은 아이돌급 멋진 여자친구가 생겼어요. 60대 남성은 아르바이트로 만난 20대 초반 여성과 온천 여행을 다녀왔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